전도서 9장입니다. 전도서 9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clears throat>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것이 이 마무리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말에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가 된다 그랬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 마지막 남은 요 2022년도 한 주간이 우리가 그동안 구슬을 우리가 꿰맸다면은 이제 마지막 요 꿰매지 않으면은 모든 것들이 다 쏟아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마무리를 이제는 잘 해야 결과가 있는 것이지, 마무리를 그냥 보내게 되면은 우리 삶에 아무 결과도 없는 22년도가 그냥 헛수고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마무리를 좀 잘하는 그러한 한 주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전도서 9장을 통해서 지혜왕 솔로몬이 우리에게 한 수 가르쳐 줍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면은 죽은 자보다는 산 자가 낫다는 거예요. 죽은 다음에는 무엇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솔로몬은 우리에게 죽음이 뭐냐? 삶과 죽음의 차이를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우리 4절 한번 보겠어요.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뭐가 있다고요? 소망이 있으면 산 개가 죽은 자보다 낫기 때문이다. 어? 살아있는 거와 죽은 자의 차이가 뭐냐? 살아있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죽은 사자보다는 산 개가 낫다. 그러면서 2절 3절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2절 봅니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일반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그 모든 사람이 누구예요? 여기 됐어요. 의인이나 악인, 선한 자나 깨끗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나 제사를 드리지 않는 자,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 이 모든 자가 다 일반이래. 뭐가? 죽으면 똑같다 그 말이에요. 의인이나 악인이나 제사하는 자나 제사하지 않는 자나 죽으면 다 똑같지. 의인은 죽었어도 소망이 있고 악인은 죽으면 소망이 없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야. 다 일반이라는 거야. 죽으면 다 똑같다는 거야. 그러므로 살아있을 때, 내게 소망이 있을 때, 여기서 소망이라고 하는 건 기회예요. 기회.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기회가 있다는 거야. 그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거야. 그 소망을 잃지 말라는 거야. 아직은 기회가 있는 거야. 죽은 사람에게는 기회가 없어요. 소망이 없어요. 구원의 기회도 없고 은혜의 기회도 없고 축복의 기회도 없는 거야. 살아있을 때 행복하게 살고 즐겁게 살라는 거야. 죽은 다음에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7절 봅니다. 7절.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즐거운 마음으로 살라는 거야. 응? 죽으면은 아무 소용없어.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짜증내지 말고 다투지 말고 즐겁게 살라는 거야. 살아있을 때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살아있을 때 해야 돼. 죽은 다음에 소용없어. 그러므로 살아있을 때 즐겁게 살고, 또 그 뒤에 그랬잖아요. 8절에 보니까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어다. 항상 살아있을 때 의복을 희게 하고 향기름을 그치지 말라고. 그러니까 육신적인 의복도 깨끗이 하지만 신앙적인 삶에도 부족함이 없이 해라 이 말이에요. 부족함이. 박 목사 요 볼륨이 제일 좋아. 이제 만지지 마. 요 볼륨 딱 지금 나한테 맞아요.
지금 볼륨 아주 좋아 나한테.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뭐든지 기회가 있을 때 우리 신앙생활도 잘하라는 거야. 넘어가고 난 다음에 죽은 다음에는 후회도 안 되는 거야. 아무 소용없는 거야. 9절 한번 같이 읽겠어요. 오늘의 결론이 소망 있는 사람들, 살아있는 사람들 어떻게 살 건가, 기회 있는 사람들 살아있을 때 어떻게 할 건가를 결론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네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라. 그러니까 그저 즐겁게 행복하게 살라는 거야. 가정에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내 아내와 가족들하고 즐겁게 살아라. 살아있을 때. 죽은다면은 즐겁게 살 수도 없어. 죽은다면 아무 소용도 없어. 응? 살아있을 때. 억만금이 있으면 뭐해? 살아있을 때. 응? 내가 기회가 있을 때 그렇게 살으라는 거야. 뭐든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회. 이 삶이라고 하는 것은 기회예요. 이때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지. 죽은 다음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10절 읽고 마칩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다. 그러므로 내가 여기서 무슨 일을 할 때 힘을 다해서 하라는 거야. 응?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도 열심히 힘을 다해서 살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힘을 다해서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예수님도 그랬죠. 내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러니까 신앙생활은요 항상 그런 거야. 내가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 내가 힘을 다했습니다. 뜻을 다했습니다. 그게 후회 없는 거야. 남겨놓는 게 아니야. 다음을 위해서 남겨놓는 게 아니라 오늘 내가 힘을 다해서 내가 다 했습니다. 후회 없는. 그게 살아있는 자의 몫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회 있을 때, 살아있을 때, 그 소망을 가졌을 때 참 후회하지 않는, 최선을 다해서 살고 후회 없는, 나는 내 인생에 후회가 없다. 열심히 살았다. 나는 내 신앙에 후회가 없다. 최선을 다했다. 그런 멋진 인생 아니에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은 자와 산 자의 차이는 소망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죽으면은 소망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배운 자나 배우지 않은 자나, 지혜가 있는 자나 없는 자나, 선한 자나 악한 자나 죽으면 다 일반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내가 살아있을 때 지혜자인지 살아있을 때 우매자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자, 열심히 하는 자, 즐겁게 사는 자는 지혜로운 자요. 내가 살아있을 때 다투고 분쟁하고 아끼고 남겨놓은 자는 우매한 자라고 그랬습니다. 후회하는 자가 되지 말고 정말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부끄러움이 없는, 아쉬움이 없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은 22년 요 며칠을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는 한 해를 마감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병환 중에 있는 식구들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치유의 광선을 보내주시어서 저들로 하여금 건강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송구 영신 예배에는 모두가 나와서 함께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